괜찮아, 괜찮아. 다른 팀도 있어, 다른 팀도 싸우고 있어, 싸우고 있어요.
올라올까?
자, 자, everybody, let's go! 오케이, 1번님 혼자 너무 뛰어간다. 4번님 바로 빼고 가야 돼요. 오케이, 그 바로 위에 있어요. 파밍 중일 거야, 아마. 그렇지, 그렇지. 어우.
아우!
아, 까비. 아, AK, 아, AK 아깝다. AK.
그러게요.
아, 깨비, 깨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 저기, 구상 먹어야 돼, 구상 먹어야 돼, 구상 먹어야 돼. 아. <laughs>
터졌다. 펑.
섰다, 섰다. 오, 살았다.
펑. 나 죽는다.
이거 큰일 났는데? 오, 잠깐만.
나 죽었다. 쟤 살려줄 리 없어, 제가.
그러네.